말씀을 해주셨는데, 예.
아, 그러나요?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제가 선 굵은 연기를 했다고 생각한 적은 없어요.
아, 예.
예, 제가 제 자신의 성향을 봤을 때, 아, 나는 평생 선을 얇은 연기를 해야 되겠다.
오?
예, 사람의 그 디테일함, 그걸로 나는 승부를 봐야 되겠다.
아,
아마 20대 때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. 연기를 처음 했을 때. 왜냐하면 저는 선 굵다 뭐 이런 표현보다는 도대체 우리 연기자 직업이 뭐겠어요. 끊임없이 사람 연구하는 거죠. 뭐 도대체 사람이 뭔가.
맞습니다.
굵은 사람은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.
예, 예.
네, 그건 우리가 그냥 어떤 드라마를 통해서 그리고 어떤 이미지를 통해서 굵다 이렇게 표현한 거지, 모든 인간은, 사람은 저는 다 얇다라고 생각해요.
네.
근데 그걸 읽어내질 못했다 뿐이지.
아,
그래서 가능하다면 제가 연기하는 그 내내까지 그 얇은 선들에 슬기 씨 놀리시는 거죠?
네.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아니, 저는 정말 이게 약간 같은 의미 같으면서도 다른 말 같아서 너무 신기해서 그래요.
네. 네, 저는 하여튼 뭐 되는 데까지 이 사람의 그 얇은 그런 선들을 최대한 한번 내 몸을 통해서 한번 보이고 싶다.
예. 예.
네, 그건 개인적인 욕심입니다.
네.
네.
감사합니다. 정말 극세사처럼 얇은 도치건 인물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길 바라고요.